안녕하세요, 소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이에요.
오늘 저는 진에게 단 5분 만에 하는 여신 웨이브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광고인가요?
PPL 정도는 해주죠. <laughs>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자동으로 머리를 만들어주는 자동 고데기예요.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고데기가?
네네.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돌아가서 웨이브를 만들어주니까 손재주가 없어도 머리를 할 수 있어요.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면은 여기 끼거나 하지 않아요?
전혀 끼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가지고 나왔죠. 키스뉴욕이라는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브랜드예요. 미국에서는 이미 진짜 유명해요. 워낙에 제품이 견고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머리 엉키는 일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없어요.
미지예요?
네, 미제예요. 미국에서 정말 유명해요. 제가 한번 머리 말아볼게요. 네, 먼저 머리에 반을 나눠줘요. 한쪽에 6섹션을 나눠요. 아랫머리, 중간머리, 윗머리에서 두 쪽씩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숱이 내가 좀 없다고 하면은 섹션을 한 4개 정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개면 이렇게 이렇게?
네. 방향 버튼이 있죠?
네.
그냥 되게 간단하게 안쪽으로 말고 싶으면 이쪽으로, 바깥으로 말고 싶으면 바깥쪽으로. 우리가 지금 한 여신 웨이브는 바깥쪽으로 방향이 가니까 바깥으로 말아볼게요.
오! 신기해.
<laughs>
진짜 하나도 안 웃기네요.
자,
알람이 울리네.
네, 이거 10초 알림음이에요.
이게 약간 컬 빡센 거 아니에요?
<laughs> 일단은 만지지 마시고 옆으로 좀 살짝 넘겨주세요.
응.
이게 열이 식힐 때까지 좀 냅둬야지 컬이 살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면 여기 끼우는 데 있어요.
응, 응.
여기에다가 머리 끼우고서 한번 해보시면은 그냥 더 편할 거예요. 자, 여기 끼우시고 몰라요.
오!
머리 모발 상태가 조금 건강하다, 하이로 온도를 해주시고 내가 좀 약하다 하면은 로우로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뺄 때는 일직선으로 빼주세요.
네. 응.
옆으로 빼지 마시고.
아, 이렇게 빼면 풀리는구나.
아, 네. 컬이 망가져요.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열기가 다르긴 다르네요.
달라요.
그래서 집에서 쓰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되게 저렴하거든요. 한 10,000원, 2만 원, 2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컬이 금방 풀려요.
아, 제가 봤을 땐 진이 좀 모발 상태가 원체 건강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 보통 이제 조금 저렴한 제품 같은 경우는 온도가 낮아가지고 컬이 금방 풀리고 오래가지가 않아요.
엄청 금방 풀려.
이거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자, 정리가 안 되니까 정신 없잖아요. 그랬을 때 그냥 하나 모아가지고 자, 응.
다 말아? 어.
자, 봐봐요. 안 엉켜.
우와, 이게 대박이네.
이게 대박이야. 나 이거 할 때 너무 기분 좋아.
이게 좀 기분이 좋은데요? 이러고 나면은 컬이 좀 일정하게 나오니까.
꼭 마지막은 브러쉬 빗으로 빗어주셔야 돼요. 빗어주면 와우, 탱글탱글.
좀 빠글빠글하다 싶으면은 좀 빨리 빗어주면 되겠다. 그죠?
네네.
이게 5분이라 그래가지고 처음에 좀 오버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자동으로 말아주니까 진짜 빠르고 편해서 가능할 것 같아.
가능해요.
네.
내 친구들 처음에 이거 했을 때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막 그러더니만 지금은 한쪽으로 이거 고데기하고 한쪽으로 카톡으로 야 이거 진짜 빠르다고.
에이, 오바다.
타이머 한번 재볼까요 지금?
타이머? 잠깐만요.
타이머 한번 재봐요. 오늘 처음 하는데 몇 분 나오는지 반쪽만 한번.
오케이. 일단 타이머를 눌러서 시작을 해볼게요. 타이머 잘 나와요?
자,
하고 여기까지 하는데 지금 한 4분 정도 걸렸거든요.
대박.
근데 머리 나누는데 한 1분 정도 걸렸으니까 3분이면은 반쪽? 진짜 빠르게 손 익어서 삭삭삭삭 하면은 5분 정도로도 끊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이제 브러쉬로 한번 길어주세요. 컬 잘 나왔다.
잘 나왔어요?
샵 갔다 오신 분 같은데?
<laughs> 지금 약속이 없는데.
<laughs> 오늘 만드세요, 약속.
약속을 잡아야 되나? 잘 나왔어요?
너무 이뻐요. 어떻게 하나 사시겠어요?
<laughs> 원래 같았으면은 좀 생각해보고 올게요 이럴 텐데 이게 너무 빠르고 편하니까 좀 탐나기는 해요. 원래 여자들 머리 할 때 한 15분, 20분 걸리잖아요. 근데 5분 정도로 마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메리트 있죠.
네. 사실 처음에는 좀 익숙해지느라 한 10분 정도 걸리는데 이제 두세 번 정도 하면은 그래서 5분 정도 컬 웨이브 나오고 빗질하고 에센스 바르고 하면 6, 7분?
굉장히 5분 만에 완성하는 여신 웨이브. 여신이 아니라서 <laughs> 아쉽기는 한데 <laughs> 약간 언니 항상 막 그래요.
아유, 진짜 이뻐.
좀 영혼 없이 이뻐, 살 빠졌어 <laughs> 이런 느낌이야.
아, 진짜 이뻐. 오늘은 정말 이뻐. <laughs>
어쨌든 머리는 잘 나왔다고 하니까 만족스럽네요. 여신 웨이브 만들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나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